안녕하십니까. 오 분 토의 진행을 맡은 사회자 정량량입니다. 오늘은 한국어와 중국어, 누가 누가 우월한가에 대한 주제를 최근 형성된 신조어를 중심으로 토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대표 강효원 씨, 박세희 씨, 한재호 씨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중국 대표이신 나요 씨, 이서연 씨 함께해 주셨습니다.
大家好。
먼저 중국과 한국 각자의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대표부터 이야기해 주시죠.
한국어의 위상은 신조어에서도 두각을 드러냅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 신조어를 보면 한 문장의 두 음절어를 결합하여 만든 신조어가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는 뜻의 할만하안이나 혼자서 코인 노래방을 간다는 뜻의 혼코노 등의 예시 등이 그렇죠.
문법적인 결합으로 만들어진 신조어이지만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습관이 신조어 형성에도 영향을 끼쳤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의 단어들에는 문화적 특성까지 담겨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중국 대표 측 반박해 주시죠.
中文中当然也有很多流行语了。今天我要给你们介绍一个新的流行语，叫做“门儿都没有”，多用于回答别人，表明自己不同意、不允许。下面举一个例子来说明一下吧。小明想要钱买新的游戏机，爸爸直接说了一句：“你不好好学习，还想买游戏机，门儿都没有。”
뭐 그런 재미도 있겠네요. 하지만 한국어는 소리를 글자로 나타낸 표음문자입니다. 때문에 멍멍이를 댕댕이처럼, 팔도 비빔면을 괄도 네넴띤처럼 기존의 글자와 유사한 형태를 가진 다른 글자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중국어는 글자 하나만 달라져도 뜻을 제대로 전달할 수 없지 않습니까? 또한 한국 신조어들은 유추를 통해 새로운 신조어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파파라치의 파라치를 사용한 단어들이 있는데요. 자동차 신호위반 등을 사진으로 찍어서 포상금을 받는 카파라치와 학원의 불법 영업을 신고하는 학파라치 등의 단어가 만들어졌고, 접미사 족을 사용하여 욜로족, 신포족 등의 단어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한국 대표 한재호 씨 덧붙여 설명하실 건 없으신가요?
아니요, 뚱인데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국과 같이 문법적 특징을 가진 중국 신조어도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이서연 씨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我是他乡，你进到你阿拉高大上，高大上是고급스러운 뜻의高端，당당 뜻의 따치 이따이미, 相当之三气色与行愿。
네, 잘 들었습니다. 한국 대표 측에서는 신조어의 형성 원리의 대표적인 예를 들어 한국어의 우수성을 보여주셨습니다. 반면 중국 대표 측에서는 중국어의 표의 문자의 이점을 이야기하며 반박하였는데요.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요, 뚱인데요.
그렇다면 중국 측, 한글이 가진 이러한 특징과 이점 인정하십니까?
是的，是的。
한국 측, 중국어의 특성과 장점 인정하십니까?
그럼요, 그럼요.
아니요, 뚱인데.
각 나라마다 언어적인 특징, 그 언어가 가진 문법적인 특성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한국어, 중국어의 우월성을 따지기보다 그들의 상대성을 이해해주는 것이 먼저가 아닐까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니까요. 저는 덕분에 신조어 형성 과정에 대해서도 공부할 수 있었네요. 그럼 오늘 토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호박, 가지, 누가 누가 맛없나를 주제로 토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